안녕하세요, 꿀준입니다. 구독자 이벤트를 하려고 하는데요. 구독자 1000명 돌파 시 브라주카 파이널 오피셜 매치볼을 한 분에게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디다스 역사상 가장 오랜 테스트를 거쳐서 완벽하게 만들어진 공이라고 알려진 브라주카입니다. 오피셜 매치볼이고요. 가격은 17만 8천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판매되지 않는 공이라서 축구공을 소장하시는 분들도 좋은 기회라고 생각됩니다. 이벤트를 참여하시려면은 댓글창에 댓글로 보고 싶은 컨텐츠, 이 리뷰를 보고 느낀 점 이런 걸 쓰신 분 중에서 한 분을 선정해 가지고 제가 구독자 1000명이 돌파하는 순간 축구공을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축구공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축구하는 꿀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축구화는 나이키 팬텀 비전입니다. 저번에는 FG 스터드의 리뷰를 했었는데요. 오늘은 인조잔디 전용인 AG 스터드에 대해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축구화의 색상은 블랙입니다. 그리고 made in 이탈리아산 축구화입니다. 동일하게 축구화 사이즈는 280으로 구입을 했고요. 이 축구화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G 스터드랑 어퍼가 동일한데요. 보시다시피 ACC가 코팅된 플라이니트로 만들어진 어퍼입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돌기가 작고 크고 차이가 느껴지시죠? 공에 맞는 순간 이쪽 면보다 훨씬 그립이 있습니다. 앞쪽 면보다. 이쪽 턱 부분은 ghost lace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서 코팅이 되어 있지 않지만 ghost lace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서 발등이 높으신 분들도 여유있게 신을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하이퍼베놈 다이나믹 카라랑 팬텀 비전의 다이나믹 카라는 차이가 있습니다. 뻣뻣한 재질인데 이렇게, 그런데 팬텀 비전의 카라는 훨씬 더 연하고 부드럽습니다. 더 이질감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이퍼베놈 팬텀 3는 카라 있는 모델과 카라 없는 모델로 구별이 되지만은 비전은 카라가 무조건 적용된 모델로만 출시를 하였습니다. 그만큼 호불호가 갈리지 않는 축구화입니다. 이렇게 적용할 수 있는 이유는 쿼드 핏 시스템이라고, 이 축구화는 한 겹의 축구화가 아니라 한 겹과 겉에 면과 안쪽 면이 따로 분리가 되어 있는 축구화입니다. 그러니까 축구화 안에 양말 한 겹을 더 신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보이시죠? 은색에. 이게 메쉬 타입의 소재인데 이 소재가 겉면과 발바닥까지 이렇게 딱 적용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중으로 감싸주는 축구화라고 쉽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outsole은 일반 AG 프로 스터드와 동일합니다. 앞 스터드와 뒤 스터드, 그리고 이렇게 작은 돌기들. 원형 스터드가 일반 스터드보다 인조잔디에서 사용되는 이유가 원형 스터드는 분산되는 면이 일정하기 때문에 덜 부러지기도 하고, 블러 스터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기역자가 되어 있잖아요. 근데 옆면에서는 뒤에서 길게 받쳐주니까 부러지는 경우가 거의 없는데 앞쪽으로 이렇게 부러지더라고요. 힘을 많이 받기 때문에. 확실히 원형 스터드가 일반 블러 스터드보다는 인조잔디에서 부러짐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 AG 스터드는 좀 높다는 생각을 항상 들고 있습니다. 색도 엄청 간지가, 블랙 간지가 어마어마합니다. 보시면은 엘리트 모델들만의 차별화성이 갖고 있는 색이죠. 보시면은 펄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도 바로 전편인 글리터 느낌이네요. 보니까. 보시면은 이렇게 나이키가 잘 안 보이듯이 보이듯이 하면서 STEALTH, 딱 STEALTH 말이 적당한 것 같습니다. 보시면 패스 존도 좋고, 그리고 앞코는 한 이 정도 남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안 남습니다. Toe box zone은 넓은데 중족부가 그 팬텀 비전보다는 좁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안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불난 것 같아요. 전에 리뷰했던 FG 스터드는 이 링크를 타고 따라가시면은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팬텀 비전을 신고 축구를 했었는데 팬텀 비전이 확실히 하이퍼 베놈보다 중족부 압박이 있었습니다. 같은 사이즈인데도 발볼 터치감은 확실히 하이퍼 베놈보다는 얇아서 그런지 터치감이 좀 더 맨발 느낌이 강했고요. 슈팅할 때는 하이퍼 베놈 쪽이 조금 더 우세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컨트롤 사일이라 그런지 터치감이 정말 좋았습니다. 이 축구화의 인솔은 보시면은 FG랑 또 동일합니다. 보론 인솔이 적용되어 있고 그냥 무난한 인솔입니다. 보시면은 슈팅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슈팅은 하이퍼 베놈이랑은 좀 차이가 있었는데 이 축구화도 두 겹의 축구화로 되어 있어서 그런지 푹신한 느낌으로 맞는 느낌이 좋았습니다. 딱 그 축구화에 대해서 반발력은 없는 것 같고 축구 딱 맨발로 맞는 느낌이 강했습니다. 오, 또 넘어졌어. 씨. 슈팅은 확실히 발볼에 맞는 느낌이 좋았습니다. 근데 좀 아쉬웠던 게 AG 스터드가 확실히 FG 스터드보다는 이런 겨울철에 미끌림 현상이 많았습니다. 방금도 넘어진 거 보셨죠? 그러니까 AG 스터드가, 나이키 AG 스터드가 너무 높아서 인조잔디에서 차기에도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근데 AG 스터드만 AS를 해주니까 인조잔디에서는 일반 소비자들 같은 경우는 AG를 신는 게 낫겠죠. 근데 저라면은 혹시 조금 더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FG 스터드를 그냥 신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